예, 안녕하십니까. 월드농기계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이렇게 유압도끼 7톤과 8톤 2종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좀 추워지고 하다 보니까 펜션이나 전원주택, 야영장 인데 보면은 장작을 해가지고 이 난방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기존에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도끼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장작을 쪼갭니다. 사람 힘도 들지만 특히 위험하죠, 그죠? 왜냐하면 이렇게 도끼를 하다가 때려 갖고 이 목재가 갈라지면서 튀어가지고 사람이 다치거나 아니면은 이 목재가 또 잘못 튀겨가지고 사람 다리를 찍어버렸습니다. 과거에 보면은 이런 도끼질 하다가 이런 사고가 상당히 많이 났는데요. 요즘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유압도끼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제품이 나오는데 굉장히 안전하고 정확하게 제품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보면은 뭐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많은 제품이 나옵니다. 7톤, 8톤이 주종인데 실제 7톤, 8톤이 정 7톤이 아니라는 거죠. 표기상으로 7톤 해놨지만 정말 7톤이 아닙니다. 이 제품이 보면은 무게가 <clears throat> 7톤입니다. 7톤인데 무게가 자체 기계 무게가 78kg 나갑니다. 근데 다른 데 보면은 7톤하고 되어 있는데 무게가 43kg 나갑니다. 그러니까 무게에서 보면은 이 기계가 자를 때 보면은 못 견디는 거예요. 특히 요 실린더 같은 경우는 보면은 여기 40mm입니다. 다른 데 제조 작은 같은 경우는 43톤 같은 경우는 실린더가 굉장히 가늘어요. 그래서 나무 자르다 보면은 이 실린더가 휘어버리거나 기계가 못 버티겠죠. 무게가 그만큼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8톤 같은 경우도 다른 데 보면은 뭐 무게가 80kg 나오는데 요거는 무게가 120kg입니다. 120kg. 나머지 실린더나 기계적 강도가 충분히 받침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필요한 장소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원하는 장소. 네, 그리고 보면은 작동 방식에 따라 가지고 보면은 이거는 수평형인데 수직형이 있습니다. 수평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무를 집어넣고 올리면 됩니다. 근데 수평형 같은 경우는 기계를 이렇게 위에 올려야겠죠, 그죠? 기계 위에 올리고 이 자를 때 어떤 현상이 나냐면 갈라지면서 나무가 바닥으로 떨어지면 발 같은 경우가 다치겠죠, 그죠? 취급하기가 수평이든지 수직형 같은 경우는 저는 별로 뭐 권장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또 보면은 요거는 천천히 진행해서 나무를 자르지만 고속형이 있습니다. 고속형. 굉장히 빨리 진행하죠, 실린더가. 실린더가 빨리 진행하니까 어떤 논리가 동시에 탕 치니까 목재가 정확하게 안 놓여졌을 때 반발해 갖고 튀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튀면서 다치거나 기계가 파손되겠죠. 이 천천히 가야 되지. 구입하실 때 무게, 그리고 수직형, 그리고 고속형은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작동할 때는 필요한 장소로 이동한 다음에 전선은 보면은 보통 한 3.5 스퀘어 이상을 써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는 거 2.5가 있습니다. 구입하실 때 보면은 연장이 필요하실 경우에는 보면은 전선에 보면은 표기가 되어 있거나 아니면 구입할 때 3스퀘어나 4스퀘어 충분한 용량이 되는 걸 써야 되지, 이렇게 가는 거를 리드선으로 썼을 때 전기를 많이 먹기 때문에 여기서 열이 굉장히 발생합니다. 왜? 전기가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 과열돼 가지고 화재 나거나 또 터져 가지고 전기 계통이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항상 전기는 용량이 좀 큰 걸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작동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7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기를 꽂으시고요. 그 뒤에 보면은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거를 누르십니다. 요걸 누르고 돌아가죠. 돌아간 상태에서 한 3, 4분 겨울철이니까 AL을 해야 됩니다. 워밍업을 시키고요. 요 유압 공기 구멍이 있습니다. 요걸 한 3바퀴 정도 이렇게 풀어가지고 유압 계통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는 잠가버리고, 이동 안 한다면 그냥 계속 이 상태로 유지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거는 보시면은 실린더가 천천히 진행합니다. 고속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당히 위험하겠죠. 그죠? 천천히 진행합니다. 돌아올 때는 놓으면 오고, 한번 나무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큰 나무를 준비를 못했는데요. 이거 안 되겠다. 이 나무가 요거는 제품이 보면은 그 52cm, 실린더 가격이 52cm고요. 요 굵기는 30cm까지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정용으로 7톤을 최고 많이 쓰는데 단면적이 30cm니까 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단면적을 줄이면 됩니다. 요거 보시면 이렇게 여기서는 굵지만 부하가 많이 먹겠죠. 요 정도에서 자르시면 돼요. 단면적을 줄이시면 돼요. 이렇게 단면적이 줄어들었죠. 그죠? 조금만 됩니다. 또 더 필요하시면은 이쪽도 자르시고, 그러면 단면적이 줄어든 상태에서 예, 이렇게 절단됐습니다. 근데 좀 전에 보면은 이게 잘못 놓여지니까 위에 약간 반발했죠. 그죠? 고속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튀어가지고 날아버립니다. 예, 요건 8톤입니다. 8톤은 요 길이가 65cm까지 자를 수 있고 통나무 굵기가 40cm까지 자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 꽂으시고요. 요거는 그 유압 나비 너트가 없습니다. 바로 전기를 꽂으시고 전원 뒤에 뒷면에 전원 스위치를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워밍을 3, 4분 정도 합니다. 그죠?
예, 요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요렇게 보시면은 8톤과 7톤 차이가 많이 나죠. 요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구매하시는 분이 이야기 말씀하십니다. 7톤은 가격이 얼마고 8톤은 얼마다. 가격 차이가 배 차이 납니다. 배 차이. 7톤과 8톤에 구매하시는데 문의하시는데 여기 7톤이고 8톤이죠. 가격 차이가 배 차이가 더 납니다. 근데 왜 1톤 차이 가지고 가격 차이가 왜 나냐? 실제 기계가 보시면은 차이가 엄청나죠. 요거는 탁상용으로 작지만 이거는 거의 전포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르는 거라든지 모든 게 다르겠죠. 요거는 뭐 가정용으로 그냥 보관하게 쓰면 되지만 요거는 펜션이라든지 다른 데 갖다 놓으면은 또 모양도 이쁩니다. 전시 효과도 있겠죠. 그죠? 여하튼 7톤과 8톤은 그 크기도 엄청나게 차이 나고 실린더 길이도 차이 납니다. 그래서 하는 거고요. 제가 아까 한 개 못 빠져 뺐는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여기 십자날입니다. 십자날은 두 번 넣을 필요 없이 한 번에 4등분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예, 힘이 좋기 때문에 이 십자날이 필요한 거지. 이 작은 용량의 7톤 가지고 요거를 한다면은 안 맞기 때문에 7톤에는 요 십자날이 없는 겁니다. 예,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기기가 많은데요. <clears throat> 여하튼 구매하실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7톤이냐 8톤이냐 하지만 실제적으로 무게 같은 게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가 있고, 또 고속형 좀 위험합니다. 그죠? 그리고 수직형 올려가 오면 또 사기가 있기 때문에 그럼 빨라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천천히 가갖고 잘라야 되지 빨리 고속으로 간다고 생각하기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구입하실 때 신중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